야, 이 줄예초기, 줄예초기, 야, 이 줄예초가 이게 굉장히 일제인데요. 상당히 성능도 좋고, 어떤 그 뭐, 에, 간단하니 집에서도 쓸 수 있고, 논두렁 뭐 한, 한 천오백 평 정도는 이거 배터리 두 개 정도 있으면 전부가 이렇게 칠 수 있어서 이렇게, 예, 분리, 분리, 분리할 수도 있고요. 예, 이렇게 분리. 그래서 이렇게 딱 분리가 됩니다. 이렇게 분리가. 그래갖고 이거하고 이렇게 해서, 예, 승용차에 딱 넣으면, 예, 승용차에 딱 넣으면은 됩니다. 예. 오늘 농사일기, 야, 오늘 풀을, 자, 논두렁 풀베기, 논두렁 풀베기 왔는데요. 야, 오늘 풀을, 어, 비웠, 비웠는데 아주 깔끔하니 비웠고, 야, 장비는, 장비는, 에, 이 장비를 썼는데, 에, 거의 논두렁에 풀약을 했는데 저희는, 에, 논두렁 풀약을 않고 그냥 이렇게 직접 뜯고 있습니다. 야. 자, 오늘은 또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. 하여튼 그 거의, 거의 이삭거름도 하고, 어, 마무리했는데, 이거 앞치마도, 예, 이 앞치마도 아주, 아주 그 얼마 안 갑니다. 아주, 아주 그 한데 아주 오래 쓰고요.
자, 마지막 그 그럼 그 이삭거름까지 다 마쳤습니다. 이삭거름까지 마쳤는데, 이삭거름도 보니까 또 이렇게 드론 농가가 있어 가지고 드론에서 이렇게 해주면 에, 그 뭐 십이량이라고 이제 계산하면 나오는데, 조금 욕심 부리면 좀 더 넣고, 근데 지금은 뭐 십이 양부터 예, 그 양까지도 그, 그 여러 자동화가 돼 가지고 기계가 정확한 최대로 맞춰 가지고 하기 때문에 아주 그 과학적인 그 근거와 데이터에 의해서 어, 그 드론이 정확하게 시비를 이삭거름을 해줘 보고요. 어, 초창기에는 엔케이가, 엔케이가 한 두 번 내지 세 번을 저, 어, 거름을 해야 되지만 엔케이가 있어 가지고 그 엔케이 한번 하면 어, 모순물 때, 모순물 때 그 이양기, 이양기, 아주 그 좋은 이양기죠. 그 이양기에 탑재해서 하면은 물을 숨기면서 시비를 정확하게 뿌려버리기 때문에, 예, 뿌리고 물 가두고 그 바로 심자마자 물을 좀 넣고, 그래서 어린 목 키우기, 어린 목 키우기 해서, 에, 하고 좀 있으면 또, 어, 자동으로 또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농협에서, 어, 방제, 그 다음에 육묘 이런 건 시스템이 아주 잘 갖춰서, 어, 방제와 육묘 뭐 몰라도 됩니다. 방제하고 육묘.